네, 코인스쿨 시간입니다. 오늘 코인스쿨 시간에는요, 남수르 전문가님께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겁니다. 오늘 강의로 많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수르 전문가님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수르입니다. 자, 오늘도 2부 강의를 맡았는데 제 강의 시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첫 번째 말씀드리죠. 지난 강의를 일단 들으셔야 합니다. 제가 항상 강의를 할 때 순서대로 얘기를 해요. 1번부터 순서대로 끝까지 하겠다. 그래서 기본이 가장 중요하고 기본 지지와 저항 말씀드렸고 추세 말씀드렸고 저번 시간에는 캔들에 대해서 캔들이 어떻게 형성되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캔들의 형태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 시간에는 추세 반전의 캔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죠. 캔들 중에서도 이 추세 반전, 이 캔들만 안다면 충분히 매매할 때 문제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상승 추세 반전, 하락 추세 반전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추세가 있습니다. 추세선 또 설명을 드렸죠. 이런 추세가 있어요. 추세가 있는데 여기에서 어떤 캔들이 나왔을 때 하락으로 반전을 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캔들, 양봉 캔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양봉 캔들이 있는데 자, 여기서 고점에서 음봉 캔들이 이 양봉 캔들을 크게 잡아먹는다. 야, 이렇게 파란색으로 제가 표시를 해놨어요. 이 양봉 캔들을 음봉 캔들이 크게 잡아먹는다. 이게 장악형입니다. 장악형. 장악형이에요. 장악형. 그래서 올라갔던 추세가 어느 정도 하락으로 되돌릴 수 있다라는 게 하락 반전, 상승 추세에서 하락으로 간다고 해서 하락 반전형 캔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반대는 똑같죠. 반대로 한번 그려볼까요? 반대로 내려갔다가 여기서는 음봉이겠죠. 음봉이 이렇게 생성이 됐는데 이제는 이 음봉을 강한 양봉으로 크게 덮었다. 아, 이게 상승 장악형이에요. 상승 장악형이고 또 다른 걸로는 어떤 걸 설명을 드렸냐. 제가 캔들 설명을 드리면서 캔들에는 중요한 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가 중요하냐? 바로 꼬리예요, 꼬리. 캔들에는 몸통과 꼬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꼬리가 정말 중요하다. 이 꼬리에 사람들의 심리가 적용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캔들 보면 자, 이렇게 꼬리가 있죠. 몸통, 이게 몸통이고 양쪽 꼬리입니다. 아, 이 꼬리가 진짜 의미가 있는데 누군가 이 가격에서 매수를 했다. 누군가 이 가격에서 매도를 했다. 그렇다는 건 누군가 이 가격이 싸다고 생각해서 매수를 한 것이고 누군가 이 가격이 비싸다고 해서 매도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꼬리가 진짜 중요하다라고 제가 한 세네 번 <laughs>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상승 하락 반전 할 때 이 꼬리도 중요한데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이런 상승 추세에 있을 때 이 고점에서 꼬리가 나옵니다. 어떤 꼬리가 나오냐? 보통 이런 꼬리가 나와요. 이런 꼬리. 이런 꼬리가 나오는데 누군가 여기에서 비싸다고 생각하고 가격이 오름에도 불구하고 매도세가 나오는 거죠. 매도세가 나오면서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러면서 이 고점에서 이런 십자가, 이 십자가를 보고 뭐 도지형이라고 하는데 이런 명칭은 굳이 알 필요가 없어요. 명칭은 굳이 알 필요가 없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 꼬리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상승, 신나게 상승을 하다가 여기에서 다투고 있습니다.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팔까, 팔까 할까, 이렇게 다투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반대로 하락 추세에서, 이런 하락 추세에서도 이런 꼬리가 긴 캔들이 나온다. 그러면 어느 정도 이 하락이 슬슬 끝나가겠구나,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꼬리 정말 중요하다. 별표 5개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꼬리를 설명드리면서 제가 지난주에 비트코인 차트 어떻게 흘러갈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에 어떻게 흘러갔는지 보면서 한번 지난 강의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난주에 왔을 때 비트코인 차트예요. 이번 주 차트가 아니라 지난주 강의를 했을 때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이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런 하락 추세에서, 자, 이런 하락 추세에서 여기 바닥 구간에서 이런 꼬리가 긴 캔들이 나왔다. 그러면 어느 정도 하락세가 끝이 나고 좀 반등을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아까 전에 장악형 캔들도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음봉 장악을 했죠. 지금 이 긴 음봉은 장악하지 못했지만 요 앞선 음봉은 장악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할 여력이 있다. 이때 당시에는 마이너스 2%입니다. 마이너스 2%이지만 이번 주에는 어떻게 흘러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차트예요. 아까 전에는 음봉까지 박혔지만 지금은 양봉 하나 더 생겼죠. 근데 비록 지금 꼬리가 좀 길어서 아쉽습니다. 꼬리가 길어서 좀 아쉽고 좀 큰 상승을 보여주려면 여기서 음봉, 양봉을 좀 크게 그려주는 이 몸통이 긴 캔들을 만들어 주어야 그 다음 주에도 좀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앞선 음봉을 한 절반 정도 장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약한 상승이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일단 월봉 차트를 보시면서 한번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7월달, 지금은 8월달이죠. 7월달 월봉이에요. 7월달 월봉이 자, 이 앞선 6월달의 월봉을 아직 가득 채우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직은 하락이 끝났다라고 확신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지만 이번 달에 있을 월봉이 과연 여기까지 절반 이상까지 채워준다면 이건 어느 정도 하락이 끝났다. 어느 이 절반까지는 오를 가능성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이 차트 분석을 할 때 뭐 프랙탈, 프랙탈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프랙탈 뭐가 비슷하냐?
자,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이 양봉 월봉 캔들이 이 음봉을 가득히 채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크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죠. 근데 여기에서 이 앞선 음봉을 강하게 채우지는 못했지만 나중에는 조정을 받고 좀 크게 올라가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좀 비슷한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살짝 양봉 세우고 다음 달에는 살짝 음봉이 보이는 척 하다가 다시 양봉 크게 세워주는 좋은 모습 보여줄 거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비트코인 가격을 계속 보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 과연 무엇일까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강의는 비트코인이 무엇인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과연 무엇일까? 비트코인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최초의 암호화폐다. 이렇게 많이 들어보셨죠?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데 뭐 제가 적어놨습니다. 물리적 형태가 없고 뭐 온라인 가상화폐다라고 하는데 온라인 가상화폐면은 우리가 온라인 쇼핑몰을 이용을 할 때 뭐 신용카드 쓸 수도 있죠. 그러면 그 신용카드도 온라인 가상화폐가 아니냐라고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거는 뒤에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비트코인 도대체 누가 개발을 했느냐? 사토시 나가모토라는 사람이 개발을 했습니다. 나가모토 사토시라고도 얘기를 해요. 뭐 이렇게 부르나 저렇게 부르나 똑같아요. 똑같은데 근데 이 사람이 누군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직 개발한 사람이 지금까지 내가 나가모토 사토시다, 내가 사토시다, 내가 사토시라는 사람이 많았는데 아직은 진짜인 사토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이 알 수 없음, 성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누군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이런 그림 가져왔죠. 범인. <laughs> 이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나가모토 사토시라는 사람이 2008년에 비트코인 백서를 발표를 하고 뭐 이 나라의 통화 정책에 불만을 가지고 이런 비트코인을 개발을 했다라는 백서가 있습니다. 이거를 필두로 블록체인 암호화폐 기술들이 발전을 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앞서서 예를 든 것처럼 이 온라인 신용 결제랑 비트코인이랑 뭐가 다르냐. 가장 큰 차이점은 앞서서 설명드린 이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썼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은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썼다. 그럼 이 블록체인이 무엇인가? 우리 이 블록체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일단 이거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신용카드는 보통 우리가 신용카드에 결제를 하려면 카드 정보, 카드 번호, 그래 뒤에 CVC랑 뭐 월, 연 이런 정보들을 다 알려줘야 돼요.
다 아시죠? 인터넷에서 결제를 하려면 카드 정보 다 입력을 해야 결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정보를 알려줌으로써 결제가 되는 건데, 그래서 그 카드를 발행해준 은행이 중재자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은행이 중재자 역할을 하는데 이 은행이 만약에 잘못됐다, 뭐 파산됐다, 그리고 뭐 해킹을 당했다, 그러면 정보 유출 가능성이 있죠. 그래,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나온 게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갈수록 기능이 떨어지는 기존 화폐들 대신해서 만든 가상화폐. 지금 화폐들 가치 엄청 떨어졌죠. 달러 인덱스 보시면 달러의 가치는 올라가는데 다른 나라의 가치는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스리랑카 얘기 계속 말하기 좀 무안하지만 스리랑카 부도가 났어요. 스리랑카 지금 돈이 그냥 종이 조각이에요. 종이 조각. 가치가 없습니다. 가치가 없어서 사람들이 지금 전 세계의 통화인 비트코인에 쏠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날을 위해서 만든 게 바로 비트코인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중앙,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정부와 중앙은행이 금융회사 등 권력이 개입 없이 작동한다. 이게 가장 중요한데 보통 지금은 우리는 중앙 집중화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제가 적어놨습니다. 중앙 집중화가 되어 있다는 게 A랑 B랑 거래를 해요. A랑 B랑 거래를 하는데 A가 중앙은행에 자료를 넘깁니다. 돈을 입금했다. 거래 내역을 송부를 합니다. 그리고 돈을 입금을 하겠죠. 그리고 중앙은행에서는 그걸 다 관리를 합니다. 야, A가 B 돈 입금했다. 그러니까 B 알겠다 하면서 B도 이렇게 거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중앙은행에서는 이 얘가 돈을 보냈다라는 걸 보증을 서줍니다. 보증. 그래서 지금은 중앙 집중화가 되어 있는데 그런 거를 넘어서기 위해서 이런 거를 불만을 가지고 만든 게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근데 앞서서 비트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만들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럼 블록체인 기술이 무엇인가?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블록체인이랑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모든 거래자의 거래 장부를 모두가 공유하는 방식입니다. 글만 보면 모르겠죠. 글만 보면 몰라요. 어쨌든 거래 장부는 보통 중앙은행에서 다 기록을 하는데 이 거래 장부를 다른 사람들이 다 가지고 공유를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 분산형 시스템이라고도 하는데 여기 그림을 보겠습니다. 이런 기록들을 많은 사람들이 다 공유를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다 공유를 하게 되면 이 기록이나 조작은 왜곡이나 해킹을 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쓰는 건데 이 블록체인에서는 블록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해요. 이 블록이 무엇인가? 이 블록 안에는 또 이 블록 안에는 거래 내역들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도 보실게요. 자, 블록.
블록이라는 게 사람의 거래 내역을 저장하는 장부입니다. 이런 블록이 있어요. 이런 블록이 있는데 A가 B한테 5만 원을 송부했다라는 정보가 저장이 되어 있는 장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블록 안에 이 거래 내역이 차곡차곡 쌓여서 다 쌓였다. 그러면 그 다음에 새로운 블록이 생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블록이 생성이 되는데, 자, 이때 이 새로운 블록과 블록끼리 연결하는 이 것을 보고 바로 블록체인이라고 해요. 체인. 체인이라고 한다. 그 블록체인 기술로 만들어진 화폐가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다 블록들이 연결이 돼 있죠. 이게 바로 체인이고 이 블록이 연결된 게 바로 블록체인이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거래 내역들이 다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거래 내역이 저장이 될 때 암호화가 되어 있어요. 암호화. 그래서 우리 코인 시장이 암호화폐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암호화폐, 암호가 걸려 있는데 이런 암호를 해지를 하려면 저희가 엄청난 연산이 빠른 컴퓨터가 필요해요. 엄청난 연산이 빠른 컴퓨터가 필요한데 이때 컴퓨터 엄청 전기세가 많이 들고 그런다. 그래서 뉴스에 계속 나오는 거예요. 비트코인 채굴할 때 컴퓨터, 좋은 컴퓨터가 필요한데 이 좋은 컴퓨터 많이 쓰면 전기세 많이 나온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죠. 이 암호화폐, 암호화가 되어 있는데 이 암호화를 풀려면 좋은 컴퓨터를 사용해야 된다. 그러면 이 컴퓨터가 연산을 합니다. 이 암호를 해제하기 위해서. 그 해지를 해서 이 거래 장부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거래 장부 안에 있는 거래 내역을 찾아줍니다. 이 찾아주는 행위를 바로 채굴이라고 해요. 이 암호를 풀어주는 행위, 암호를 풀어줌으로써 이 거래 내역이 맞다 안 맞다 이렇게 판정해 주는 게 바로 우리가 흔히들 아는 채굴 행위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암호화폐, 이 거래 내역을 검증을 해줬다. 거기에 맞는 보상으로 비트코인을 주는 겁니다. 비트코인을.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이 블록체인 기술을 설명드리면서 채굴이라는 개념까지, 그리고 비트코인이 보상으로 받는 거다. 이 채굴에 대한 보상으로 받는 건데 이 채굴은 암호를 해제를 함으로써 얻는 거다. 이렇게 간단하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른 이유, 이 공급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앞에 서서 말씀드렸던 나카모토 사토시가 비트코인 몇 개만 공급하게 딱 정해져 있고 딱 특정 알고리즘에 맞게 공급이 되죠. 그리고 비트코인은 반감기 전후로 큰 상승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과거에 반감기가 언제 있었냐? 17년 있었고 작년이죠. 21년. 그 다음에 있을 25년이 되겠죠. 25년. 그 전에도 있었어요. 그 전에도 있었고 주기가 4년이에요. 4년.
주기가 4년인데 17년 큰 상승이 있었죠. 그때는 뭐 리플을 필두로 큰 상승이 있었고 21년은 뭐 그냥 다 같이 그냥 사는 대로 다 자고 일어나면은 빨간불 띄어 있는 그런 장이 있었고 25년에도 그런 불장 한번 올 수 있다. 이 반감기 전후로 오기 때문에 이런 불장 올 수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수요가 늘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나라가 망해봐야 비트코인의 소중함을 안다라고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나라가 힘든 나라들이 많습니다. 힘든 나라들이 많고 지금 각국의 통화의 가치가 없어지는 와중에 전 세계적으로 통화는 통화가 있다. 그게 뭐냐? 바로 이 비트코인이에요. 이 비트코인인데 이 비트코인에 그래서 수요가 쏠릴 수밖에 없어요. 예, 저번 시간에 뭐 루블화를 얘기를 하면서 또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비트코인은 지금 비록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지만 지금 살짝 반등 왔죠. 살짝 눌릴 수도 있어요. 눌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저점을 다지면서 충분히 큰 상승, 이전 고점을 넘어서 큰 상승 노려줄 수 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제가 장기 투자하는데 정말 좋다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반감기가 4년마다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할 거면 지금 사라. 지금 같은 가격은 지금 같은 가격 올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분할 매수로 한 번 더 떨어지면 또 사고, 지금 사고 떨어지면 또 사고, 이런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면 나중에 큰 수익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1시 반에 히든 코인이 있는데 히든 코인 어떤 거 나갈 거냐면 제가 펀디엑스 아까 차트 설명을 드렸습니다. 펀디엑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일봉 차트인데 여기에 상승 divergence가 걸려 있고 여기에 삼각 수렴을 정확하게 그려준 뒤에 슈팅이 나왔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지금 1시 반에 이런 코인 같이 찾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자, 여기 보시면 저희 톡방이죠. 톡방에서도 이런 제로엑스 제가 추천이 나갔는데 제로엑스 보시면 제로엑스도 똑같아요. 여기 저점을 낮췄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제가 보조지표를 안 띄워놨지만 상승 divergence가 여기 걸려 있어요. 걸려 있고 얘는 조금 상승이 많이 나왔다. 하지만 이런 삼각수렴 형태는 똑같다. 그래서 이런 삼각수렴을 상방으로 이탈을 해주니까 큰 상승 보여줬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시 반에, 1시 30분에 이런 비슷한 코인 찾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남수르 전문가님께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짚어주셨습니다. 오늘 배우신 부분들 정리하면서 투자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매매 방법과 또 차트 분석 저희가 오후 1시 반부터 이어갈 건데요. 오후 1시 반부터 무료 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컴퓨터로 들어오실 분들은 팍스경제TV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좌측 하단 보시면 투더골드문 배너가 있습니다. 배너를 클릭하시면 바로 전문가님들의 실시간 무료 방송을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핸드폰으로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께서 매일 쓰고 계시는 녹색 창에 투더골드문 검색하셔서 상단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잠시 뒤 오후 1시 반부터 무료 방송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펀디엑스에 이어서 또 같은 차트를 보이는 패턴을 찾아서 또 히든코인 드린다고 합니다. 꼭 무료 방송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이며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